이천십칠 년 이월 오일 이후 주택용 소방시설의 설치가 의무화됩니다. 아파트와 기숙사를 제외한 모든 주택에 소화기와 단독경보형 감지기, 즉 화재 경보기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리더스테크에서 개발한 무선 단독경보형 감지기가 우리 집 화재 예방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화재 사망사고의 육십 퍼센트가 주택에서 일어난 화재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리더스테크의 무선 단독경보형 감지기는 간단한 설치만으로 화재를 예방해줍니다. 무선 단독경보형 감지기는 일정 시간마다 연기 농도를 스스로 체크하여 연기가 기준치 이상이면 화재 모드로, 기준치 이하이면 감시 모드로 작동됩니다. 감시 모드일 경우 감지기의 전원 표시 등이 오십육 초에 한 번씩 붉은색으로 깜빡입니다. 화재 발생 시 감지기는 화재 모드로 자동 전환됩니다. 이때 오작동을 막기 위해 연기가 십 초 이상 계속될 때만 화재 모드로 작동되는데요. 사십 초에 한 번씩 연기를 감지해서 연기가 기준치 이상이면 화재 모드를 계속 유지합니다. 리더스테크의 감지기는 무선 연동식으로 화재 발생지에서 가장 가까운 감지기가 화재를 감지하고 화재 모드가 유지되면 인접 감지기에 화재 신호가 전달됩니다. 이때 수신을 받은 감지기의 경우 동작 표시 등의 깜빡거림 없이 음성 경보만 울립니다. 화재 발생 연기가 기준치 이하로 떨어지면 오십 초 후 동작 표시 등이 두 번 점멸한 후 감시 모드로 전환됩니다. 감지기 본체를 덮고 있는 커버를 제거합니다. 본체를 가볍게 돌려 본체와 브라켓을 분리합니다. 피아노의 하얀 건반처럼 보이는 부분이 딥 스위치인데요. 설치에 앞서 딥 스위치를 이용해 주파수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한 집에 여러 개의 감지기를 설치하실 경우 딥 스위치의 주파수를 동일하게 설정하셔야 합니다.
주파수 설정이 끝나면 브라켓을 천장에 고정하세요. 그런 다음 배터리를 연결하시고 브라켓과 본체 사이의 홈을 잘 맞춰 가볍게 돌려주면 설치 끝! 정말 간단하죠? 배터리 연결 후 약 사십 초가 지나면 동작 표시 등의 붉은 빛이 두 번 깜빡이며 감시 모드가 시작됩니다. 여러 기의 감지기를 설치하실 경우 점검 스위치를 눌러서 통신 상태를 점검하세요. 줄을 달면 더욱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작동이 걱정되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작동 표시 등의 녹색 버튼을 가볍게 누르시면 화재 모드가 종료됩니다. 줄을 설치하신 경우 줄을 한 번만 당겨주세요. 감지기가 연동되어 여러 개의 감지기가 작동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최초로 작동한 감지기가 화재 모드 작동을 멈추면 다른 감지기들도 순차적으로 작동을 멈춥니다. 배터리의 성능은 평상시 감시 모드를 기준으로 약 십 년이며 교체가 필요할 경우 교체 경보음이 울립니다. 리더스테크는 어떤 회사입니까?
예, 저희 리더스테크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의 형식 승인받은 제품을 생산, 테스트한 후 개별 검정을 받아 판매하는 소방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저희 리더스테크는 이천 년 창업 이후 소방시설 제조에 매진해온 업체로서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 선정, 그리고 안전행정부 장관 표창 등을 받은 바 있습니다.
리더스테크의 주력 제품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예, 저희 소방 단말 제품이라고 하죠. 뭐 유도등, 화재 감지기, 속보 세트 이런 거를 중심으로 저희가 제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대형 건물에 적합한 피형 수신기, 아령 수신기 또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리더스테크의 무선 단독 경보형 감지기만의 특징, 또 장점이 있다면 뭘까요?
저희 무선 단독형은 기존 유선 방식이 아닌 무선 단독형으로서 유선 감지기는 선로를 깔아야 되고 설치 비용도 많이 들지만 저희 감지기는 아무 소비자나 가서 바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방식은 화재 신호를 수신한 감지기가 그 주변에 있는 다른 감지기로 화재 신호를 연동을 해주고 또 그 감지기가 주변에 있는 감지기로 화재 신호를 넣어주는 그런 무선 방식입니다.
리더스테크의 첨단 기술로 일구어낸 무선 연동형 감지기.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깔끔한 외관. 남녀노소 누구나 손쉬운 설치.
기기 간의 연동으로 화재를 빠르게 감지, 인명피해를 막아주는 스마트한 우리 집 안전지킴이. 화재 감지기 설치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우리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무선 단독경보형 감지기, 리더스테크가 함께합니다.